우리 이영식 형님, 우리 물류센터장님 나오실 때 큰 박수 부탁합니다.
교회 마이크를 쓰려다가 또 왔다 갔다 하는데 좀 무리가 것 같아서 노래방 기기를 하나 샀습니다. 아, 다 아시지만 김 목사님도 오셨고 우리 제이슨이 형님도 오셨고 사랑하는 중심부, 청년부, 장년부 다 오셨는데요. 그동안에 아시는 분은 대부분 알고 계십니다. 제가 현대중공업 삼십삼 년 근무를 마치고 어, 대구 교회로 입성을 해서 전 시간 봉사할 생각을 갖고 정년퇴직을 하고 올라왔습니다. 근데 막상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밥을 먹으려다 보니까 그걸 위해서 자격증을 한 너댓 개 땄습니다. 그 퇴직해서. 근데 자격증을 다 따고 보니까 대부분 일요일날 휴일날 근무해야 되는 대부분 그런 거예요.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결국은 우리 김영경 누이가 오셨습니까? 아, 남산병원 보람간병의 회장이신 김영경 자매님의 부름으로 남산병원의 요양보호사 간병사를 시작했습니다. 제 의도와는 전혀 상관없이. 그래서 시작했는데 그곳에서 한 일 년 반을 막장 드라마입니다. 거의 식물인간에 가까운 중환자부터 시작해서 어, 하체에 못 서는 분, 상체에 못 서는 분, 똥오줌을 못 내리는 분, 많은 분들을 대하면서 저는 거기서 인생 수업을 확실히 받았습니다. 아, 인생이 별것도 아니고, 아, 인생이 마지막엔 다 이렇게 될 수밖에 없구나. 지금 건강하다고 큰 소리 치지 마라. 언제 이렇게 될지 모른다. 그리고 십자가에 매달리는 거 뭐 의도적으로 하는 게 아니다. 언제 그렇게 될지 모른다. 이런 어떤 인생 수업을 딱 받고 나니까요, 인생에 대해서 해방이 됐어요. 아무것도 겁나는 게 없어졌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김영경 자매님의 그 도움으로 남산병원 간병을 하면서 어 제가 그때 일 년 반 동안 간병사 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좀 제가 잘 모르는 하나님이지만 하나님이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그 하나님의 역사로 그 간병사인 저를 따라온 보호자, 유일하게 저에게 보상이 된 사람이 정수옥 자매입니다. 잠깐 일어나서 인사드리십시오.
오!
아, 제가 간병사를 왜 그렇게 그 험한 시간을 보냈는가. 수옥자매 한 사람 붙이신 그것이 저에게는 완전한 보상이 됐습니다.
할렐루야. 야,
아, 어떻게 그렇게 붙이셨는지 저는 모르겠거든요.
야,
처음 수옥자매가, 저는 간병사고 수옥자매는 보호자이기 때문에 사이가 간격이 큽니다. 근데 어느 날부터 오라버니 하는 칭호가 나왔어요.
와,
간병사님 하던 분이 뭔가 통했길래 오라버니 하는 신호가 와서 그때부터 우리 교회 메시지 주고 또 인사도 하고 하는데 한 몇 달 지나는 후에 우리 교회 입당 예배가 일어나게 됐어요.
음.
본당. 그때 수옥자매 우리 교회 처음으로 밟았습니다.
음.
그때 꽂혀갖고 지금 우리 교회에 가장 신실한 자매가 되었습니다.
야,
박수 한번 주세요.
와,
그 남산병원에서 음, 그렇게 하고 있는데 교회 생활을 하기가 조금 어려웠어요. 낮에도 필요한 목사님 부르면 달려가고 해야 되는데 환자를 보다가 갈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러는 중에 아, 울산에 그 제가 현대중공업에 몸을 담았을 때 아, 저를 따라온 형제가 정진호 형제인데 정진호 형제를 따라온 구자문 형님이라고 있습니다. 구자문 형님이 현대중공업 전무 출신인데 이분이 퇴직을 해서 갖고 그때 맑은 기업의 고문으로 계셨어요. 이분이 어느 날 갑자기 저한테 전화가 와갖고 영식아 뭐하고 있노? 이렇게 남산병원에 일합니다. 뭐하노? 환자 봅니다. 할만하나? 인생 공부 확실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형님이 말씀하기를 대구에 지사장 자리가 하나 비었는데 네가 좀 맡아볼래? 이렇게 전화가 왔어요. 맑은 기업. 뭐 하는 데인데요? 영업하는. 형님, 영업하면 저는 거리가 너무 머니까 영업 영자도 저는 모르니까 영업은 저는 못합니다. 그래서 전화를 끊었습니다. 근데 두 번째 전화가 다시 왔어요. 두 번째 전화가 와갖고 <laughs> 형님이 전화하신 것이 또 뭡니까? <laughs> 아이, 아니, 법관 연수원에 연수받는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서 형님이 두 번째 전화 와서 여러 가지 말씀하면서 니는 할 수 있다 이러더라고요.
음.
저는 영업 해본 적이 없거든요.
음.
해봤다는 예수 영업 외에는 한 게 없습니다.
음.
하니까 그리고 또 전화를 끊었습니다.
음.
세 번째 전화 온 거예요. 그 세 번째 전화 온 자문 형님의 말씀이 뭔가 하니까 형씨가 사람 좋아하면 다 되는 거다.
음.
사람 좋아하면 다 되는 거다. 이 말씀만 하고 끝났으면 괜찮은데 니만큼 사람 좋아하는 사람 내 만난 적이 없다.
음. 음.
현대중공업에서 니만큼 사람 좋아서 돌아다니는 사람 내가 만나본 적이 없는데 니는 할 수 있다 이러는 거예요.
야.
그 말 앞에 제가 할 말이 없었어요.
음.
그래서 제가 그럼 형님 한번 구경이나 한번 갈게요 하고 형님 맑은 기업에 찾아가 보게 됐습니다.
음.
갔는데 대표되는 분이 지난번에 교회 와서 인사했죠. 휠체어를 타고 있는 거예요.
어.
그 인생 드라마를 듣는데 대학생 시절에 오토바이를 타고 달리다가 트럭하고 해가지고 다리가 절단된 거예요.
음. 어.
그 투병, 처절한 그 인생을 경험담을 말하면서 자기가 장애가 돼 보니까 장애인들을 이해하게 됐다.
음.
그러면서 장애인 기업을 시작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 자기는 사회적 기업과 장애인 기업을 하면서 장애인들을 돕는 사람으로 거듭났다는 거예요.
음.
아니, 그 말씀을 듣는데 제가 너무 감격을 갖고 감동을 했어요. 가톨릭 신자예요.
음.
그때 이 대표의 그 말씀을 듣고 제가 이 사람을 도와야 되겠다, 이 마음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그 길로 이천십육 년 겨울입니다. 그래서 약속을 하고 올라와갖고 간병 일을 대충 마무리하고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준비를 했어. 이천십칠 년 이월 오일 날 여러분 오신 분도 있지만 대명동, 대명사동에 네 평짜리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음.
목사님 처음 시작할 때 다짐한 게 있었어요. 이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자본금 드나? 아니요. 교회에 나오는데 문제 있나? 아니요. 그럼 해라. 딱 두 가지였어요.
음.
<laughs> 우리 이현일 목사님 이런 분입니다. 자본금 드나? 아니요. 교회에 나오는데 차질 있나? 아니요. 그럼 해라. 믿지 봤자 본전이지.
음.
이러는 거예요.
음.
그래서 시작한 겁니다.
음.
근데 이 시작하면서 제가 배운 게 없잖아요. 영업에 대해서 배운 게 전혀 없습니다.
음.
근데 단 하나, 제 노래가 일 번이 뭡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이 좋은 걸 가득합니다. 이 노래잖아요. 저는 사람 두렵지 않거든요.
음.
사람이 부끄럽지 않거든요.
음.
이거 하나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음.
근데 사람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 한 가지 속에서 길이 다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음. 음.
누구든지 만나기 시작했어요.
음.
근데 그래서 이게 이걸 하나 얻었거든요. 이게 뭐냐면 대구광역시장 정결로 해서 제, 저에게 공문을 주신 겁니다.
음.
맑은기업 대구지사로. 이 공문 하나를 들고 대구관공서, 전 관공서, 시청, 구청, 동사무소 모든 관공서를 다 출입하게 됐습니다. 저 하나 들고. 저거 들고 가니까요, 문전박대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음.
대구시장이 정결해준 공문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걸 써준 분이 지금 대구광역시 상수도사업본부 시설관리소의 팀장님이 있습니다. 그분이 저에게 은인이에요. 육 개월마다 한 번씩 찾아갑니다. 아주머니인데. 그래서 이분의 이 한 가지를 들고 이, 시, 이 자리를 빌어서 또 제가 감사를 표해야 될 것은 우리 청년부 중심부 제가 너무너무 은혜를 입었습니다. 처음에 제가 부탁을 할 때 여러분, 저는 내 밥, 밥 먹기 위해서 남한테 가서 영업해본 경험이 없는 사람입니다. 저는 예수 영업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저의 영업 사원이 되주십시오. 이렇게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청년부 중심부가 박수를 치면서 환호했습니다. 그 후에 중심, 중심부의 이상일 형제 저에게 마중물이 되어줬습니다. 엘에이치 대구 경북본부의 운영지원부서장으로 있을 때 저에게 한 달에 복사지 이백 박스씩 납품하게 했습니다.
음.
그리고 저 울릉도 중학교의 행정실에 있는 이름 바뀌어서 지금은 이윤선대, 그때는 성장.
음.
울릉도 중학교에 복사지 핸드타월 보내달라고 연락이 왔어요. 그리고 정읍에 있는 김춘림 자매가 학산중고등학교 행정실에 있습니다. 거기 또 핸드타월 복사지 보내달라고 바리바리 전화가 와서 저희 마중물이 되죠. 그리고 상수도 사업본부의 감사실에 있었던 박내한 형제가 전 사업부, 서부사업소, 동부사업소, 수성사업소 열네 군데 있습니다. 거기에 다 팜플렛 돌리고 다 돌려서 저희의 마중물이 되줬습니다.
제가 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음.
우리 교회 형제 자매들이 저를 도와줬고요. 저희 후원이 되고 저희 영업사원이 되어줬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이 복음을 들고 어디든지 가는 곳마다 우리 형제들을 자랑합니다. 솔직히 저는요, 이 맑은 기업 이걸 하면서 실적을 내려고, 영업 실적을 내려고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음.
나는 사람을 만나러 간 것밖에 없습니다.
음.
근데 이상한 거는 나이가 제가 영업하면서 제일 많거든요, 본사에서.
음. 음.
영업 실적이 제일 좋아요.
음.
영업 롤 모델이래요. 참 웃기는, 웃기죠.
자,
영업 영자 모르는 영식이에요. 근데 뭐냐? 사람을 좋아하면 된다.
음.
사람 좋아하면 다 된다. 아, 이거 우리 이열매 복음입니다. 이게 구속의 복음이잖아요.
야,
이게 우리 자기를 왔나?
아,
어, 이게 즉시 복음이잖아요. 다른 거 아닙니다.
아멘.
사람 좋아하면 바로 됩니다. 그래서요, 코로나 터지고 삼 년 동안 제가 하루도 쉬어본 적이 없습니다.
이야,
우리 교회에서는 난리였잖아요. 조심하고 뭐, 뭐 하라고. 저는 조심도 하지만 하루도 걸러지 않고 하루에 스무 명 아니면 열다섯 명 만났습니다. 관공서, 학교, 공공기업 다 만났습니다. 그분들이 저를 알아보는 거예요. 다른 거 알아보는 게 아니고 내 얼굴에 뭐가 쓰였는지 모르지만 아, 이 사람은 믿어도 되겠구나 하는 그런 걸 봤다는 거예요.
음.
기존 다른 업체 쓰던 사람이 그 업체 안 하고 쭉 써주는 거예요. 아니, 이상하잖아요. 제가요, 어릴 때부터 배운 게 딱 한 구절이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면 일만하게 꼴이다.
아멘.
제가 돈을 벌 수 있겠습니까? 제가 대구의 이열매 목사님 만나기 전까지 저축통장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 보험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소유 소유 말 많이 하죠. 저만큼 소유 없는 사람 없을걸요? My car가 있습니까? My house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저도 지금. 그리고 물질적인 소유도 없지만 제가 갖고 있는 것도 아무도 없어요.
음.
황경현 형제 만나서 신앙적인 소유, 종교적인 소유 박살나가 다 사라져버렸잖아요. 지금은 우리 재성 형님 늘 하는 말씀, 간헐천 복음이라고.
음.
다른 말로 현장 복음입니다.
음.
사람 만나는 거기서 복음이 나오지 저는 다른 거 안 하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 효진이 어디 갔나?
예, 이었습니다.
어, 효진이. 우리 물류센터 승격을 하면서 이제 배송을 전담해야 할 직원이 필요해서 특채로 된 사람이 우리 효진 형제입니다.
음.
우리 박수 한번 주세요.
이제 이 자리를 빌어서 제가 어, 수습기간 삼 개월 이제 끝났거든요.
어.
우리 사무실 창고 열쇠를 줘야 되는데 차일피일하고 미뤘습니다. 오늘 정정하려고. 효진아 나오나?
야. 야.
이거 우리 키입니다.
어.
아무나 줄 수 없잖아요.
음.
우리 교회 형제가 됐어요, 이제.
야.
주님을 찬양한다. 저는 이엘레 빼면 시체잖아요.
음.
보고 듣고 배운 게 이열레밖에 없습니다.
음.
이열레라는 말을 듣고 오해할 수 있는 분도 있지만 이열레를 만났을 때 나는 그 사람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음.
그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알게 됐습니다. 제가 옛날에 믿었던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는데 이열레 목사님 딱 만나고 나니까 아, 그 안에 운행하고 있는 그리스도를 만나게 된 거예요.
음.
그러나 그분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아직 죽기 직전에 외친 말 있잖아요. 다 이뤘다. 뭐가 다 이뤘는지 몰랐어요, 전에는. 진짜 뭐를 다 이뤘는지 몰랐거든요. 그랬는데 다 이뤘다는 그 분의 말씀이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구속의 복음을 다 이룬 거예요, 예수가. 그래서 그분 안에서 우리가 완전 자유를 누리고 있잖아요.
음.
아멘.
경과보고에 또 이상한 말을 자꾸 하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교, 우리 회사의 창립 십일 주년입니다, 현재.
음. 음.
그리고 창사 기념일이 구월 이십일인데 이거 우연의 일치인지 제 생일하고 똑같아요.
어.
들어오고 보니까 회사 창립 기념일이 양력 제 생일인 거예요.
음.
어.
참 이상합니다. 그래서 우리 맑은 기업은 사회적 기업이고 장애인 기업인데 현재는 조금 올라가서 중소기업이 됐습니다.
어.
생산품은 모든 복사지, 그 다음에 전보롤, 화장지, 핸드타올, 티슈, 그리고 유통 구매 대행은 모든 문구, 사무용품, 생활용품, 일반 청소용품, 엠알오 산업용품 모든 걸 다 합니다. 그래서 여기 갖다 놓은 것도 있지만 저희들은 우리나라에서 우수 기업 중에 들어가서 청와대에도 복사지 다 공급합니다.
어.
괜찮죠? 이거는 세상적이지만 저 <clears throat> 여기에 음, 정진호 형제를 통해서 따라온 그때 부서장이었던 정진호 형제는 사원이고 이 사원을 따라온 분이 구장훈 형님입니다.
음.
음.
이분이 따라와서 우리 울산교회 초창기 멤버 형님이거든요.
음.
근데 이분이 구장훈 형님의 아들이 지적장애입니다.
음.
아들이 지적장애라 우리 교회 민철이보다 조금 나을 겁니다.
음.
그런데 이 구본열입니다. 이 아들 이름이. 이 본열이로 말미암아 구자문 형님이 아들 하나 딸 하나인데 아들이 이러니까 지금 마흔이 넘었습니다.
음.
결혼도 못 시키고 이 아들 때문에 구자문 형님은 전 인생이 다 망가졌습니다. 세상으로부터. 그런데 이분이 이 아들 장애 때문에 우리 교회에 오게 됐습니다.
음.
아들 때문에 맑은 기업에 들어가게 됐어요.
음.
이 아들을 써주면 내가 회사를 돕겠다. 맑은 기업. 근데 구자문 형님이 울산대학 출신인데 울산 전역의 바로 마당발입니다. 그래서 맑은 기업에 들어오셔갖고 이 맑은 기업을 삼 배로 키워버렸습니다.
음. 음.
구자문 형님이.
음.
이런 분이니까 이런 분이 저를 천거할 만하죠.
음.
그래서 이분이 저를 추천해서 제가 이 자리에 있게 됐습니다.
음.
근데 이것이 우연한 일이 아니고, 그래서 아무튼 대명사동에서 네 평으로 시작했다가 또 동구 신암동에 여섯 평짜리로 또 옮겼다가 이제 여기는 성서공단 내에 월암동이랍니다. 월암동. 월암동인데 여기 마흔다섯 평입니다. 물류센터인데요. 그래서 이곳에서 아, 참 효진이가 지금 들어옴으로 인해서 제가 힘이 난 게 집에서 모임을 할 수가 없어서 목요일날 금요일날 아침 큐티 시간에 여기 와서 하게 됩니다. 하다 보니까 이 말씀을 하는 중에 효진이가 듣는지 안 듣는지 난 몰랐는데 일찍 와서 또 보니까 말씀하는 걸 옆에서 듣고 오다가 듣고 난 다음에 <laughs> 몇 번 들었더만 본부장님 얼굴이 빛이 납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본부장님 어느 교회입니까? 가장템 입구에 있는 대구교회다. 그거 가보면 됩니까? 가보고 싶던데. 그래, 가자. 그래갖고 지, 지난주입니까? 와서 함께 우리 교회 앞에 인사하게 됐습니다.
음.
저는 이후에 맑은 기업에 이제 그만둬도 저는 여한이 없습니다. 앞으로 얼마 동안 더 할지 모르지만 효진이가 조금 전에 창고 열쇠를 주었지만 천국 열쇠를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이것이 이루어지면 뭐 무엇보다도 다잖아요. 이것을 통해서 저는 이 장소가 그냥 물류센터로 끝나는 게 아니고 여기에 정식 이름이 성서드림타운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이 건물이. 근데 저는 그 이름을 우리 사무실로 성서드림 성서 드림타운 생명사명센터. 어울립니까? 우리부터 시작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자리에 우리 형제 자매님들이 축복해 주시고 또 밀어주시기 위해서 오늘 함께 와주시고 자리를 배치해 주신 우리 형제 자매들께 너무너무 깊이 감사드리고 앞으로 온전히 섬겨주십시오.
음.
감사합니다.
아, 진짜 어, 경과 보고를 하셨는데 인생을 간증하셨습니다. 근데 진짜 어, 전혀 그 형님의 발걸음이 이 사업과 전혀 이 배치가 안 되고 그 발걸음마다 이것이 주님의 은혜를 다 느끼셨죠? 느끼셨습니까? 네, 우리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어, 요거는 이제 예, 광고인데요. 중간중간에 좀 출출하시거나 뭐 목마르다 그러시면 저기 있습니다. 조용히 나오셔서 드셔도 좋고, 어, 지금부터는 그래.